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에도 여기 그냥 족빠지게 뛰었잖아.
음.
그- 왜냐면 그냥 아무도 아무것도 안 하니까 지금 내가 족같은 거야 그냥.
그래. 아니, 먼저, 아니, 저기 뛴 거, 하프 스페이스 뛴 거 말하잖아.
어.
아직 유기장이 움직임이 없는, 근데 뭐 어쩔 수 없다.
음.
여러 번 맞춰봐야 재미 알지.
대진이 두 발만 안으로, 두 발만 왼쪽으로.
어, 이거, 이거 on이다, 이거.
근데 잘해.
잘한다.
키퍼가 잘해.
아,
키퍼가 뭔가 인정도 안 되게 이거.
잘한다, 잘한던데?
어, 그니까. 변규형인가? 아, 이제?
대신 괜찮아, 지금, 지금 괜찮아. 지금, 지금 거기 있으면 돼, 거기 있으면 돼. 거기 있으면 돼.
종호 자리 좋다.
오케이, 대신 good, 대신 good.
종호 가지 마봐, 가지 마봐. 어, 가지 마봐. 네가 그냥 밑에 안, 못 내려오게 해봐. 네가 못 내려오게 해.
대신 이때 괜찮다. 이제 안으로 좀, 조금 더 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쯤에 있으면 돼, 그쯤에.
한욱이 힘들면 말해.
다시 벌릴 준비, 다시 벌릴 준비, 다시.
패스 신경 쓰자, 성우야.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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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야, 이거 이상하다.
성우가 씨발 볼을 너무 대충 찬다.
Good.
아, 답답해 죽겠네. 씨.
밑에서 뭐 하노, 우리?
Good, good. 어, 대신 좋아, 대신 좋아. 어, 어, 뭐야.
성우 어차피 안 보니까 성우 뒤통수 한 대 때려줘.
아, 그러지 마라. 아, 어차피 안 보니까. <laughs>
아, 안, 유튜브 안 보니?
진짜 앞에 풀백만. 어, 어, 그냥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가까이만 가지 마. 종호 천천히. 종호 good. 주고 가. 아이고, 괜찮.
밟아, 밟아, 밟아. 대신 벌려, 대신 벌려.
그렇지, 재진이 좋다.
살짝 안으로, 안으로, 조금만. 내려오고, 내 내려와야 된다. 옆에, 옆에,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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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재진이 벌려. 밖으로 벌려.
Good!
그렇지. 종호, 종호 툭. 아이고, 까비.
아, 대신 good, 대신 good.
재진이 어 끝에서 받아. 킥 기다려줄 거야.
한우 올리자, 올리자. Good, 한우 good.
누군데, 누군데?
제이 형, 제이 형.
씨, 뭐 했노, 지금?
한욱이 몇 살이야?
준서랑 동갑이.
제이가 밀린 거가.
아니, 저희가 저런 것 같아.
제가 밀었어.
쓰러, 저희가 쓰러진 것 같아.
안 안 된다.
저런 의도는 없었던 것 같은데 누가 쓰러진 것 같아, 가는데.
약간 어 그런 것도 찌르는 느낌. 아, 대신 good. 아, 네, 나이스, 나이스 비. 형 근데 아까부터 퍼졌다. 이것 때문에 퍼졌어 바로.
어, 힘들어 하더라.
어.
계속 무릎 잡고 있더라.
네, 아, 뭐래?
성 내가 봤을 때 차라리 센터백 시키던지 올리던지 미드필더에서 활동이 안 된다. 너무 빨리.
근데 지금 밑에,
<laughs> 근데, 세,
아니 근데 힘들잖아.
근데 밑에서 저렇게 하는데 밑에 어떻게 돼?
센터백 하면은 활동량이 많아진다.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지금 못 가, 못 가, 지금 못 가.
재진이 못 가! 킥해야 돼, 재진이한테!
아니 이걸 저기 센터백이 지지한테 오라면 어떡하는지.
이제 좁히자. 좁히자, 재진아.
대신 수비할 때는 앞에 풀백, 아, 앞에 풀백 신경 쓰면 돼.
반대 길게, 반대 길게! 태영이 올라가자, 태영이 올라가자.
어, 대신 좋았다.
프리킥 모르겠네.
어?
프리킥 모르겠네.
이게 훨씬 쉽지 우리.
하나 하자.
한욱 올라가도 되겠다. 세컨 먹자, 한욱 세컨.
제이 손 안 든다.
대신 한욱이 올라가, 한욱이 위에서 해! 한욱이 위에서 해!
아하, 까비.
잠깐만요. 넘어졌어, 넘어졌어. 얼굴?
뛰다가 맞은 것 같은데?
얼, 형 얼굴 맞은 것 같아.
어, 뛰다 맞은 것 같아.
안 아파? 안 아파? 아프지? 아파. 아프긴 아파.
추운데 마음 아프지.
따끔이 따끔.
아프긴 아픈데 괜찮아. 잠깐 어 순간 잠깐 아프고 말아.
아, 그래서 잠깐, 잠깐이긴 하지.
피 안 나면 돼.
피하면 어쩔 수 없어.
피남 깎고 해야죠.
얼굴, 얼굴 맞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여기, 여기.
야, 이렇게.
어, 손.
근데 그 전에 종아 팔 써가지고.
어쩔 수 없지 뭐. 좀 우리 초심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뭐, 뭐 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뭐 할락하기가 안 된다.
아니, 뭐, 근데 우리 뭐 하려고 해서 우리 그렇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마무리 같은 거 말이야. 우리가 마무리할 때, 아, 못 넣으면 뒤진다. 이런 생각으로.
뒤에 보면서 뒤에 봐야지.
아, 그래.
그렇지.
오! 아, 야, 둘 다 보냈다, 이거.
나 못 봤어.
아니야.
어떻게 됐는데?
근데 자리 먼저, 자리 먼저 지켰는데.
근데 왜, 어, 아, 뒤에 차, 발 걸렸나?
내 이름, 내 이름 진짜 존나 위험하다.
어.
페널티가?
아, 바깥인 것 같아.
나이스.
여기 있을 때 여기, 여기
근데 그때 유에프씨 할 때 한번
프리킥 좋은데? 누가 차?
제이형?
딱 처리 좀 하고.
소리나 제이가 차야지.
아, 철이 형.
야, 제이가 차는 건 좀. <laughs>
아까, 아까, 아까도 계속 처리 잘했지.
종우 형, 종우 형 그때 프리골 넣었는데.
아니, 그럼 인스타에 또 용병 올라가잖아. 아, 안 된다.
아, 아, 그, 아, 그것도 그렇네.
제가 생각부터, 제가 생각부터 하네?
아, 넣어야지.
<laughs>
종호 괜찮으면 종호 차고, 아니면 철이 차.
아, 근데, 아, 왼발 졸이긴 한데.
아리랑 보여주나? 야, 골 넣을 생각하자. 뒤에서 뭐 할래?
종호 찬, 종호 찬다.
준서야, 준서야!
박스 안에 들어가자. 박스 안에.
준서야, 준서야, 박혀, 박혀!
좀, 좀, 좀.
깔아차면 레전드네.
당연히.
오! 오! 와, 씨.
니 똑똑하네.
그니까, 깔아, 무조건 깔아차야 돼.
똑똑한데?
니가 종호를 잘하네.
어, 종우 형 그럴 것 같더라.
이 새끼 센스에 몰빵했나? 재진이 와야 돼. 재진이 안 돼도 뛰어와 그냥. 안 돼도 뛰어와. 그렇지. 한옥 good, 한옥 good.
아, 저, 저, 아, 까비.
재진 숨 쉬어, 숨 쉬어. 두 발만 안으로 따라가서 쉬자. 어, 그렇지. 거기서 시작, 거기서 시작. 어. 해수 good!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재진 아니야?
누구?
차비 확실히 소유 좋다. 근데 확실히 다친 게 후하네.
왜?
몸이 아직 안 돌아온 것 같다. 내가 안에서 같이 뛰어보니까.
예전에 진짜 원래 무거워 그렇게.
이걸 풀백 안 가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너무 풀백을 너무 안 쓴다.
사이드 쓰자! 사이드!
한호가 한 번 올려.
한우 두 발 올리자. 두 발 올리자. 사이드 가자!
<laughs>
한 번 접고 줄락하면 나 같아도 못 주겠다. 사이드 갔다 다시 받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렇게라도 가면 돼. 이게 우리가 사이드 가자 할 때 차야 되는데 한 번 딱 잡고 이제 수비 오니까 어떡할 거야?
맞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대 떡은 좀.
내가 내가 윙을 안 뛰었어. 수박화이팅! 허리에서 킥이 안 되긴 하겠다.
어, good. 어, 뭐야. 젠장.
수비해야 돼! 한우 good, 한우 good! 대신 그럴 때 벌려야 돼. 응. 네가 좁히면 그리고 그 들어오는 사람이 갈 데가 없어져. 안 돼도 넣어, 안 돼도 머리 넣어.
네, 아예 몸을 닫고 있다.
우풀백 안 주냐? 한욱이가 콜을 안 해서 안 돼. 그래, 이렇게라도 가면 돼.
아, 근데 방금은 형아 가운데 이렇게 또 안 주긴 했는데.
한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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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우 good, 한우 good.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무릎 잡는다, 씨. 좆됐다.
힘들면 말해.
힘들어, 니가 발밑에 달라고 말하면.
제이조 답답할 거야, 저기 서서.
괜찮아, 니 마크맨 없어. 천천히 해라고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대신 두 발 천천히 올라가자. 어.
보면서, 보면서.
벌리면서, 벌리면서.
벌려, 벌리면서.
근데 이건 제 실수다.
해서 이게 사람이.
아, 지금 안 되니까 계속 이거.
구콜, 성우 구콜, 구콜. 맞아.
대신 괜찮아, 진짜 안 가도 안 가도 돼, 진짜 안 가도 돼. 진짜 안 가도 돼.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풀백 뒤에, 풀백. 니 뒤에 있는, 대신 뒤에. 그 사람 신경 써, 그 사람 신경 써.
이 왼쪽 뒤에, 왼쪽 앞에.
어, 계속 보면서, 계속 보면서, 계속 보면서. 그 사람 봐, 공, 공 말고 빨리 그 사람 말고 그 사람.
허리 왼쪽 보자, 왼쪽.
오케이, 대신 들어가.
허리 수비해줘야 돼, 허리. 허리 안 돼도 두 발.
아, 대신 방금 전 이런 타이밍에 안으로 들어갔어.
태영이 잘 죽였어, 잘 죽였어. 한국 자리 좋, 한국 자리 좋다. 그렇지, 한국 사이드 투!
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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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사이드 투! 아이고. 대진, 천천히.
옆에 다 오냐?
아, 대진 good. 성우 good, 성우 good. 천천히 해도 되겠다. 아, 대수 good.
전환, 전환.
사이드 킥!
아, 나이스.
너무 앞으로만 간다.
근데 그게 네가 들어가든 내가 들어가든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것 같아. 이게 저기 들어가면 우리가 그 생각이 잘 없어지나 보다.
거기서 쉬어.
나도 그렇고. 지금 천천히 안으로 들어가자. 그렇지.
좋은데?
아, 수비 라인 같이 땡기기 힘드네.
오.
몇 번이고?
이십오 분?
성우 콜 좋다. 성우 콜 좋다. 아, 한욱이 좋아. 연기도 좋아. 재진이 두 발만 내려가. 어, 아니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오케이, 이제 이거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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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한욱.
성우 왜 저기 있노?
안으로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우 왜 저기 있냐고.
너무 시야.
이제 벌려 벌려.
재진 벌려. 니한테 킥 해봐. 손 들어봐. 사이드 킥! 아, 그, 태영이 좋아. 아이고.
할 수 있어. 니 거야 니 거야 니 거야. Good.
아, 태영이 좋았는데. 재진이 뇌에 과부하 오겠다.
어, 입력이 너무 많다 지금.
내가, 내가,
내가 나 나만 이해.
내가 저릿저릿한갑다.
대진 대진 벌리자.
응. 아이고, 씨.
아, 씨.
나이스 연기.
연기 good! 재진 가지 마봐. 가지 마봐.
그럴 때 여기서 라인 밟고 있어야 돼.
종호. 잡으면 재진.
양기고 양기고.
와, 연기 good! <laughs> 나왔다.
성우 콜 좋다.
아, 대진 good. 할 수 있어.
어, 트래핑 까비.
아, good, good, good.
돼지 뒤에, 어, good, goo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수비할 때는 너무 공만 보고 있으면 안 돼.
라인 좋다, 라인 좋다.
일단 뒤에, 뒤에 한번 보고, 뒤에 한번 보고. 돼지 방금처럼.
너무 친절하네.
확실하노.
한우 받자. 태영! 그렇지.
또가 발밑에다가.
잘 봤어. 잘 보긴 했어. 이름을, 이름을 몰라서 그래. 종호하고 줬으면 되는데. 저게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이 되면 저런 거 하면 좋은데 우리가 아직 호흡도 안 맞.
아, 대진 좋아, 좋아. 이거 내려와줘야 돼. 이거 내려와줘야 돼.
야, 시간 보고 있나?
대진 쭉 올라, 이제 올라가야 돼. 대진 가야 돼.
처리 좋아!
없어.
사이드 킥!
Good! 대진 천천히, 천천히 한번 보고.
보면서 가지고 와. 보면서 천천히.
앞으로만 안 쳐도 돼.
Good! 대진 good!
아!
아, 저 까비. 대수 없다, 없다, 대수 없다, 없다.
괜히 벌리자. 그렇지. 센터백 잘하네. 저기 센터백 좋네. 저기 큰 사람 좋네. 종, 종호 다 아무것도 못해.
아, 씨발이. 저 근데 저거 올랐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애가 약간 기죽은 것 같은데.
종호 저
동훈이 기가 잘 죽어.
응, 이상.
어.
저 아까 죽방 한 대 맞고 기 바로 죽은 거.
아, 여기 아, 아,
실전 싸움 처음이라 가지고.
어?
됐다. 마무리.
대진!
오!
너무 힘든데.
나이스!
됐다.
아!
나!
주자구! 한 개 더 하자, 한 개 더 하자.
나이스! 준서가 넣었나?
강산!